아, 이번 시간은 전체적인 건축기사와 건축산업기사 실기 이제 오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아마 이 강의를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필기를 다 합격을 하셨거나 또는 합격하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이 내가 진정으로 건축기사 자격증, 건축산업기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이제 실기라고 하는 큰 산을 넘어야 합니다. 그런데 실기가 필기에 비해서 많이 다릅니다. 그 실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오티 시간을 갖도록 하죠. 자, 필기 시험과 실기 시험이 그럼 어떻게 다르느냐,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필기 시험은 객관식이었습니다. 사지선다 객관식. 그렇다면 실기 시험은요, 완벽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주관식입니다. 한 문제도 객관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답안 작성 요령을 반드시 숙지하셔야 됩니다. 답안 요령 자기 맘대로 작성을 하셨다간 백 퍼센트 만점을 받을 수가 없어요. 통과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반드시 답안 작성 요령이 필요합니다. 이 다음 뒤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필기와 다른 넓은 시험 범위와 방대한 암기량, 암기량이 실제로 아마 해보시면 알지만 건축기사, 아, 건축기사나 산업기사의 필기는 사지선다고 또 전에 나왔던 기출문제가 대부분 겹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무슨 내용인지 잘 이해가 안 돼도 계산하는 방법도 잘 몰라도 그냥 답만 막 외우고 이렇게 해서 시험을 아마 통과하신 분이 꽤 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실기 주관식 시험에선 전혀 그게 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암기하면 마치고 못하면 틀리고 간단합니다. 그래서 암기가 어설프다든지 뭐 세 개를 외워야 되는데 두 개밖에 안 외웠다든지 하면 그냥 영 점 처리됩니다. 부분 점수가 없어요. 중요합니다. 좀 이따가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고, 다만 필기에서 숙지한 내용이 있잖아요. 막 열심히 우리 다섯 과목 했지 않습니까? 뭐 기사든 건축기사든 건축산업기사든 계획, 시공, 구조, 설비, 법규 그 내, 온 꽤 많다면 많은 내용이 얼마나 실기의 내용이 추가가 되느냐, 나오느냐. 그 필기에서 숙지한 내용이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이거 많이 잡아준 겁니다. 제가 볼 때 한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십 퍼센트 내에만 도움이 되고 나머지 팔십은요 다 새롭게 외우셔야 됩니다. 상당히 외울 양이 많은 거죠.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렇다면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파트별 출제 비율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건축기사는 요렇게 요렇게 똑같이 여기 두 칼럼을 잡아먹고 건축산업기사는 한쪽밖에 없습니다. 이유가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일 년 딱 이천이십 년까지는 건축산업기사가 작업형이었어요, 실기가. 근데 이천이십일 년부터 필답형으로 바로 바뀌었죠. 바뀐 지 이제 딱 일 년도 안 된 거죠. 그런 상황에서 그렇다면 건축산업기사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필답형으로 바뀌었으니 건축기사는요, 이거는 뭐 한 천구백팔십 년도서부터 바뀌었을걸요. 한 사십 년, 오십 년 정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축산업기사는 당연히 기출문제가 별로 없으니 건축기사 걸 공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건축기사가 또 역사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천칠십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십 년까지는 건축기사가 구조 과목이 시험 문제 없었습니다. 실기 과목에. 그랬는데 그래서 시공, 공정, 적산, 품질관리 이렇게만 나왔었어요. 제가 시험 볼 때인 천구백 년대만 하더라도 천구백구십 년대만 해도 이 적산이 문제가 뭐 점수 배점이 십이 점이 아니라 한 삼십 점이었습니다. 사십 점 막 이랬어요. 종합적산이 막 나왔었습니다. 근데 그게 이천십 년에는 요렇게 구분이 됐다가 이천, 이천십일 년부터 건축 구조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들어오면서 건축 구조가 이 점수가 왕창 들어오다 보니 뭔가 다른 데서 점수가 빠져야 되잖아요. 시공에서도 빠졌고 적산은 거의 비슷하고 품질관리에서 왕창 빠졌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빠져갖고 결국에 건축 구조가 지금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이제 건축기사. 그래서 건축기사 하시는 분들은 요걸 잘 보시면 됩니다. 육십삼, 십, 십이, 삼에서 사 점, 그리고 십에서 십삼 점 요렇게 참고하시면 되는데, 이게 당연히 합격 기준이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이죠. 이 중에서 아 교수님 그러면 나는 이런 거 너무 어려우니까 공정, 공정, 적산, 품질관리, 구조 다 빼고 이것만 정말 달달달 외워서 육십삼 점 맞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되죠. 이론상으로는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 육십삼 점이 완전 생짜로 틀리라고 아예 처음 나오는, 기존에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시험에 나오지 않은 교재, 어느 교재에도 없는 내용이 약 십 점 정도가 출제가 됩니다. 좀 어렵게 낸다 하면 한 십오 점, 십칠 점까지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한 십삼 점 정도는 틀린다고 봐줘야 돼요. 시공의 만점은 오십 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십 점이고 나머지가 빵점이 되면 자동 탈락이죠. 육십 점이 넘어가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육십 점이 넘으려면 아, 주관식 문제니까 이게 맞았는지 틀렸는지 애매한 게 상당히 꽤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 점이 기준이라면 적어도 한 칠십오 점 정도는 넉넉하게 맞아놔야 실수한 것도 있고 뭔가 부분 점수 잘못 채점된 것도 있고 뭐 이 좀 실수도 있고 해서 내려가서 한 육십, 한 육, 칠 점 그 정도가 맞아야 넉넉하게 합격을 하죠. 칠십오 점을 맞으려면 여기서 일단 한 육십 점, 한 오십 점을 받는다고 했으니 이거 반, 이거 반, 대충 다 반 정도는 맞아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 나머지를 공부하시는 거죠. 건축기사는 제가 나머지 이걸 다 백 점 맞을 수 있도록, 시공은 솔직히 백 점을 절대로 못 맞습니다. 말씀드렸죠? 이게 시공은 만점이 오십 점이라고요. 오십 점 만점이고 나머지를 거의 다 맞을 수 있도록 강의를 해드리지만 이거를 공부를 다 하시되 건축산업기사 하시는 분들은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구조가 시험에 안 나오죠? 이거 비슷합니다. 뭐 우리 건축기사로 따지자면 거의 사십 년 전하고 똑같은 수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공정이 오 점. 이게 지금 전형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제삼 회 건축산업기사 실기시험의 배점입니다. 공정표 오 점짜리 하나, 적산 사 점짜리 하나, 품질관리 사 점짜리 하나, 아주 기초적인 거 하나 한 문제씩 딱 나오고 나머지 다 시공 이렇게 나왔다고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 시공이 정말 중요하겠죠. 그래서 시공이 이천오 년부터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제가 구십팔 년도부터는 다 강의를 해드렸지만 구십팔 년도 이후부터 이천사 년까지는 정말 나는 이번에 무슨 일이 있어도 합격해야겠다 하시는 분들만 보시고 이천오 년부터는 무조건 다 봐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건축산업기사라 하더라도 건축기사를 기반으로 해서 문제를 낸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공정표, 적산, 품질관리는 지금 아주 초보적인 내용만 나오고 있으니 거기에 맞춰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아까 제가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의 차이점을 말씀드렸었는데 주관식 답안의 채점 방식을 알아야 그 채점 방식대로 답안을 작성을 하게 됩니다. 자, 항상 건축기사, 건축산업기사나 실기시험은 주관식이기 때문에 뭐뭐와 관련된 내용을 세 가지를 쓰시오, 네 가지를 쓰시오, 몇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렇게 문제가 나오게 되면 처음부터 세 개만 요 몇 가지를 쓰라고 하는 그 몇 가지만 채점 대상으로 갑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세 가지를 쓰라고 했는데 일 번 뭐라고 쓰고 일 번도 뭐라고 쓰고 이 번도 뭐라고 쓰고 삼 번도 쓰고 아 잘 모르겠어 갖고 사 번도 썼어요. 일 번, 이 번은 확실해. 내가 이걸 확실하게 외운 건데 아 삼, 사 번은 애매해. 그래서 삼 번 하나만 쓰면 어 이거 틀리지 않을까? 그래갖고 어 삼 번은 하나만 쓰기 너무 불안해. 그래서 사 번을 썼어요. 그런데 채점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게 세 가, 세 개만 채점을 하니까 여기서 요렇게만 채점을 합니다. 근데 아쉽게도 얘 맞고 얘도 맞고 근데 얘가 틀렸어. 근데 어떻게 보니까 사 번이 맞았어. 그러면 이거를 점수를 몇 점을 몇 점을 하느냐. 얘가 지금 세 가지니까 보통 삼 점짜리가 되거든요. 그렇다면 이거 맞고 맞고 틀리고 맞고 이걸 어떻게 채점을 하느냐면 영 점 처리를 합니다. 왜냐하면 세 가, 처음부터 세 개만 채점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 네 번째는 비록 맞은 걸로 썼지만 카운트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것만. 그래서 그러면 세 개 중에 두 개가 맞았으니까 이 점을 주지 않을까? 안 줍니다. 영 점 처리를 한다고요. 그래서 정말 정말 아주 마음씨 착하신 선정위원을, 채점위원을 만나시면 여기에 네 개 중에 세 개가 맞았으니 아유 이 점은 주자 이렇게 해서 받을 수도 있지만 요행입니다. 영 점으로 갑니다. 영 점. 결론이 뭘까요? 세 가지를 써라, 네 가지를 써라면 확실하게 외우지 않으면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요. 무조건 세 가지를 써라면 세 가지만 써야 됩니다. 네 가지를 써라, 네 가지만 써야 됩니다. 더 써봐야 의미가 없다고요. 여기는 카운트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자기가 알고 있는 걸 뭘 써야지 좋습니다. 세 가지를 쓰라고 했을 때 네 가지 쓰는 건 좋다고요. 그러면 세 가, 세 가, 세 번째, 네 번째 걸 쓰시되 어떻게 해서든지 조금이라도 맞을 확률이 높은 걸 먼저 쓰셔야죠. 여기까지만 카운트가 되니까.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시겠는지요? 그래서 항상 제일 확실하게 맞을 것만 그 가지수를 카운트 하시는 게 제일 좋다는 거. 그래서 확실하게 맞다고 생각하는 답안에 문제에서 요구하는 개수만큼 작성하는 게 요령인데 하나 정도 더 추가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기출문제 해설하는 거 보면 항상 더 추가로 저, 넣어드렸죠. 여러분들이 최대한 많이 외우셔라. 외우셔서 생각나는 거. 실제로 여러분들 시, 시험장에 가보시면 아, 내가 분명히 다섯 개 외웠는데 두 개밖에 생각이 안 나네, 세 개밖에 생각이 안 나네, 이런 거 많습니다. 실제로 그래요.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외워놓으시고 생각나는 대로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채점 방식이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답안을 작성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베이비 문제가 있습니다. 베이비 문제가 뭐냐면 주로 적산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 제삼 회 건축기사, 산업기사 실기 문제입니다. 적산 문제에서 어떻게 나왔냐면 첫 번째, 뭔가 도면이 주어지고 콘크리트량 계산해 주세요. 거푸집량 계산해 주세요. 그리고 벽돌량 계산해 주세요. 이렇게 나갑니다. 보통 이게 한 이 점씩 해서 한 육 점 정도 이렇게 주어지는데요. 이런 게 바로 베이비 문제가 된다는 거죠. 이 적산 문제 전체 문제를 가지고 콘크리트, 콘크리트량 이 점, 거푸집량 이 점, 벽체, 벽돌량 이 점. 그래서 얘가 비슷하게 연관이 있긴 해요. 있긴 하지만 혹시라도 만약에 얘는 계산이 잘못된 게 없어. 맞았어. 얘는 틀렸어. 얘도 맞았어. 그러면 이거는 영 점 처리하진 않고 얘는 베이비 문제 같은 경우는 사 점을 그대로 받습니다. 중간에도 아마 이건 계산 과정이 쭉 있기 때문에 계산 과정이 거의 맞았는데 계산기를 잘못 눌렀어. 그러니까 식은 정확하게 맞게 썼는데 답이 틀려. 그런 경우에도 부분 점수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것도 역시 영 점 처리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뭐든지 완벽하게 완벽하게 단위까지 정확하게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베이비 문제, 적산 문제 이렇게 큼직한 문제 중에 여러 개로 이렇게 괄호 일, 이, 삼으로 딸려서 나오는 문제들은 베이비 문제가 부분 점수가 있다. 이런 것만 부분 점수가 있고 나머지는 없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거의 틀림이 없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수험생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그 제가 이제 교재를 만들면 제일 앞에 항상 수험생 유의사항을 적어 놓는데 적어 놓지 않, 적어 놔봐야 이렇게 잘 안 읽는, 안 읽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아예 따로 이렇게 오티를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 필기구는 반드시 흑색 또는 청색 필기구 중 하나만 사용할 것. 지금처럼 빨간색 이거 안 됩니다. 빨간색 사용하면 바로 부정행위 영 점 처리. 여러분들이 아무리 백 점을 맞아도 영 점 처리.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빨간색 절대로 안 됩니다. 뭐 연필 절대로 안 됩니다. 무조건 흑색, 청색 필기구, 볼펜 아니면 사인펜, 이렇게 유성으로 돼 있는 지울 수 없는 거. 뭐 제가 알기로 연필로 표시를 하셨다가 지우개로 지우셔도 되는데 혹시라도 그게 뭐가 잘못될 수 있으니 그냥 요걸 잘 숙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답안지에 낙서나 특이한 표식을 남기면 전체 영 점 처리됩니다. 무슨 소리냐? 예를 들어서 어떤 채점위원하고 뭐 친인척 관계야. 제가 이번에 시험을 봤는데 시험지 제일 오른쪽 상단에 저만의 표식, 별표하고 세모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거 표시한 사람 내 겁니다. 잘 좀 해주세요. 라고 하면 이런 표시가 있다. 채점위원이 한 분이 아니에요. 채점위원이 보통 세 분이 들어갑니다. 두 분 내지 세 분이 들어가는데 이상하게 들어갔다가 한 명한테는 이거 뭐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죠. 자기가, 자기하고 어떻게 얘기가 돼 있던 분하고는 되는데 두 번째 사람이 봤을 때 어? 이거 뭐야? 표식이네? 지금 얘기잖아요. 특이한 표식이잖아요. 무조건 부정행위 영 점 처리. 이거는 영 점 처리가 아니라 큰일 납니다. 나중에 뭐 앞으로 몇 년 동안 응시 자격 제한 뭐 이런 것도 걸려요. 큰일 납니다. 그래서 부정행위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라도 이런 게 있으면 반드시 지우셔야 돼. 반드시 지우셔야지 이거 놔뒀다가 큰일 납니다. 답안지를 바꾸든가 뭐 완전히 바꾸셔야지 이거 남겼다가는 아예 전체가 부정행위 된다는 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계산 과정을 빠짐없이 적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좀 너무 디테일하다 할 정도로 적으셔야 돼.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생각한 걸 채점위원이 이 사람이 생각을 한 거야 아니면 옆에 사람 거 보고 쓴 거야. 답만 쓰게 되면 보고 썼다고 밖에 얘기를 못하죠. 그러니까 최대한 풀이 과정은 자세하게 쓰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에 단위까지 꼭 쓰셔야 돼요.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둘째 자리까지만 나타내면 된다. 무슨 얘기냐면 뭐 십오 점 사이오다 이렇게 계산이 됐어요. 뭐 칼같이 다 계산을 했는데 십오 점 사이오가 나왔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반올림해서 얘가 오가 반올림 되니까 삼. 그래서 십오 점 사삼 제곱미터 단위까지 반드시 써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야 깔끔하다 이거죠. 단 문제에서 간혹 가다가 그런 게 있습니다. 우리 건축 산업기사에서는 그런 게 없지만 건축기사는 구조에서 나오죠. 철근비 같은 경우에 철근비가 영 점 영영영삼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해요. 아 그러면 이거 세, 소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해갖고 만들면 그냥 영이잖아요. 그럼 영으로 나타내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냥 끝까지 나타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아마 문제에서 단서 특이 조항으로 나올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뭐 소수점 셋째 자리가 아니라 다섯째 자리까지 나타내시오, 여섯째 자리까지 나타내시오 이런 말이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아무런 얘기가 없을 때의 원칙이 이거고요. 무조건 문제에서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단위를 기재하지 않거나 틀리면 무조건 이 전체가 영 점 처리돼요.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부분 점수 이런 거 없다고요. 부분 점수는 무조건 베이비 문제만 있는 거고 부분 점수는 아예 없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위를 아예 깜빡하고 뺐거나 아니면 썼는데 틀렸거나 메타 제곱인데 미리 제곱으로 썼거나 센치 제곱으로 쓰면 무조건 완전히 틀린 거죠. 그러면 부분 점수 뭐 일 점 이 점만 깎는 게 아니라 영 점 처리된다고. 그 문제 자체가. 그래서 너무 치명적이잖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공부를 하실 때 단위를 끝까지 쓰시는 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공정표에 씨피엠 퍼트 방식 이런 게 있는데, 자, 우리 나중에 뭐 이거 다 배우시겠지만 씨피엠 같은 경우에 보통 공정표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 뭐 엘에프티가 뭐고 이에프티가 뭐고 이에스티 다 쓰는 거, 요게 바로 씨피엠 방식이고요. 뭐 이거 필기 안 하셔도 됩니다. 나중에 다 배우시니까. 퍼트 같은 경우에는 훨씬 간단해요. 퍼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거 네모 돼 있는 거 두 개 요렇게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씨피엠 같은 씨피엠 방식이 보통 구십 점, 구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게 구십 퍼센트가 출제가 되고, 우리 건축기사 얘기예요. 산업기사는 아직 퍼트는 근처도 안 나옵니다. 이 씨피엠에서도 아주 기본적인 문제만 나오기 때문에 건축기사 얘기입니다. 씨피엠이 구십, 퍼트가 십 퍼센트인데 얘가 더 쉽긴 해요. 쉽긴 한데 나는 씨피엠을 구십 퍼센트니까 구십 퍼센트만 공부하겠다. 그래서 씨피엠을 열심히 공부했어. 씨피엠만 공부했는데 어 문제가 퍼트가 나왔어. 퍼트로 반드시 푸시오라고 나왔는데 나는 씨피엠으로 풀겠다. 영 점 처리됩니다. 이거 문제에서 요구하는 방식대로 풀어야 돼요. 문제, 문제는 A를 요구하는데 나는 B를 공부했으니까 B를 풀겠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시고 무조건 빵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야 된다. 꼭 명심하시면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 실기 오티를 한번 해봤는데요. 건축기사, 건축기사와 건축산업기사의 실기는 이제 필기하고 완전히 다르게 주관식으로 되기 때문에 알면 맞고 틀리면 모르면 틀리게 돼 있어요. 뭐 애매하다? 찍어야지? 이런 게 아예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이 필기 때 난 이런 부분이 좀 많았어, 잘 모르겠는가, 그냥 외워서 찍지 뭐, 요렇게 해갖고 많이 통과하셨다고 한다면 지금 여기서 실기에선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즉 아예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으면 나는 절대로 딸 수가 없겠구나로 반드시 명심을 하시고, 범위가 방대하지만 그 내용을 암기만 하면 틀림없이 붙을 수 있습니다. 건축기사가 훨씬 더 어렵고요. 건축산업기사는 훨씬 난이도가 쉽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난이도가 쉬워도 야, 시공의 암기량은 거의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기는 엄청나게 암기를 하셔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만의 요약 노트를 준비하셔서 그 요약 노트를 정말 오 회독, 십 회독이 아니라 수십 번 보셔야 됩니다. 사람마다 암기력이나 기억력의 한계가 있듯이 사람마다 약간씩 틀리니까 그걸 맞춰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외우신다면 틀림없이 원하시는 건축기사 또는 건축산업기사의 자격증을 충분히 획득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